자, 오늘 주제는 선진뷰티사이언스 공모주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진사이언스는 청약일이 1월 18일부터 19일까지고요. 업종 그리고 업종은 기타 화학 제품 및 제조업이고 주요 사업은 화장품 생산 및 원료 생산 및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를 아이레시피라고 갖고 그쪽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이 업체는 나노 사이즈 구상 분말 제조 기술을 개발하였고요. 그리고 세계 최초로 막대형 산화 아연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 구상 나노 아연의 재질을 써가지고 자외선 차단제를 만들었다면 이 대비 산화 아연 개발함으로써 자외선 차단 능력이 증가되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뷰티 사이언스 같은 경우 주요 사업으로는 화장품 생산 및 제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원료를 아이레시피라는 메이크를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 있고요. 이 브랜드에서 각종 화장품들, 마스크팩, 기타 크림이나 이런 거 약 12종류 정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판매하고 있고 현재도 지금 인터넷에 아이레시피라 치면은 현재 이 사이트로 연결이 되고요. 가시면 각종 사업이라든지 주문 생산할 수 있는 주문하는 사이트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주문하시면 괜찮은 것 같고, 천연 재료로 쓰기 때문에 피부에 전혀 부담이 없고, 그리고 기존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트러블 생기는데 트러블 같은 것도 없다고, 친환경적으로 재료를 쓰기 때문에 트러블이 없다고 하들 합니다. 그래서 아주 반응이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광고 전략입니다. 이 업체는 온라인 마케팅으로 뉴스레터를 이용해 가지고 광고를 하고요. 두 번째는 요즘 대세에 맞춰서 유튜브를 이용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해 갖고. 그리고 각종 전시회를 해가지고 2002년부터 화장품 원료 전시회를 매년 10곳 이상에 참여를 하면서 현재 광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되게 지금 여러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가지고 되게 많이 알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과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현재 13년간 13.2%라는 수익을 달성 중이고요. 그리고 해외에서는 17년간 20.8%의 성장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계속 증가 추세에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차후에 이제 친환경 화장품에서 아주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선진사이언스 공모주에 대한 공모 정보를 현재 기간 예측 공모 예정일이 1월 12일부터 13일까지고요. 그 이후에 정확한 뭐 기간 경쟁률이 나오겠죠. 그리고 공모가도 나올 거고, 그리고 공모 청약일은 1월 18일부터 1월 19일까지입니다. 그 환불일은 1월 21일이고요. 그리고 공모 주식수는 183만 5천 주입니다. 그리고 전문가 1위 합하면 한 200만 주 되고, 200만 주, 아니 100, 한 40만 주 되고요. 일반 청약자 36만 7천 주 정도 됩니다. 그에 대해서 이제 신한금융이 지금 현재 받은 게 22만 200주고요. 삼성증권이 좀 작게 받았습니다. 14만 6,800주를 갖고 있습니다. 신한증권 같은 경우는 2만 2천 주도 동일하게 지금 배정이 돼 있고요. 그 삼성증권 같은 경우는 우수 고객에 따라서 일반 고객까지 100%, 200%, 300%, 50%, 100%, 200% 해갖고 최대 14,000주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럼 일반 신한금융 기준으로 청약 금액이 한 2억 5,300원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정도 가능하고 현재 그 공모 금액이 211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희망 가격이 아마 최상단이 11,500원에 아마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삼성에 대해서 한번, 삼성증권은 지금 경우 일반 청약이 4,025만에서 8,050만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아직까지 이 종목도 저번 2019년도에 상장 신청을 했기 때문에 아마 올해 개정된 법에 아마 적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차후에 기간 조사한 후에 또 추가적으로 개선해서 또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주의사항은 항상 제가 말씀한 대로 본인의 투자성에 맞는 전문 더 체크하시고 공모주 청약을 하시기 제안드립니다. 무조건 공모주는 무조건 수익이 날 것이라는 그런 착각에 빠지지 마시고 정확하게 분석하여서 하시고, 이 뷰티 사이언스와 겹치는 날짜가 한 아이템 종목이 있는데 하루 정도 겹칩니다. 그 종목에 대해서 한번 일정 잘 확인하시고, 여유돈이 많다면은 그 겹친 거랑 별개로 이제 하시면 되지만은 돈이 제한적인 분들은 좀 그 맞춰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선진뷰티사이언스 공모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